대만 침공은 외계인 지구 침공? 안녕하세요. 머니시크릿입니다. 오늘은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의 타임지 인터뷰 화제 발언을 전해드립니다. 중국이 대만 침공? 외계인 이야기냐고요. 타임지가 중국이 대만을 침공하면 한국이 참전하겠느냐 묻자 이 후보는 외계인이 지구를 침공할 때 어떻게 할지 먼저 고민해보겠다 며 유쾌한 답변을 내놨습니다. 가정법 질문엔 한 수 접어두고 재치로 넘긴 셈이죠. 주한미군 역할은? 이 후보는 이중 봉쇄 정책에서 주한미군은 매우 중요한 축이라며 한미동맹의 가치를 강조했습니다. 또 보수 진영의 핵무장 제안에 재래식 무기로 이미 균형이 이뤄졌다. 핵 도미노를 우려한다 며 분명히 반대 입장을 밝혔습니다. 북미 대화가 재개되면 경제 지원 이슈가 불가피해 한국 정부도 배제되기 어려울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이재명 후보의 재치 있는 한마디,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의견 공유해주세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요. 감사합니다.